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ever like, ever like, ever like, ever like, ever like, ever like, when it hurts like this, ever like, ever like, ever like, ever like.
부산? 아, 어디서 오셨죠? 어? 우리도 부산에서 왔는데?
진짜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부산 어디서 왔어?
저희는 여수, 여기가 부산.
어.
여기가 부산입니다.
여기가 부산 오리지널이고, 어?
유튜브세요?
그렇습니다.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다바라tv 진짜.
예.
어, 진짜네?
그죠?
신기하다. 구독할게요.
구독, 어, 좋아요.
좋아요. 해주세요.
아, 역시 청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해야 돼. 알림 설정.
아, 이게 지금 멋진 청춘들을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여수팀하고 부산팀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어? 잘했네, 리더가. <laughs> 서른네 살짜리가 끌고 왔어요? 아. <laughs> 뭐 그렇게 인생을 사는 거지. 아, 갔다고?
동아리.
종아리가?
아, 너무 힘들어.
그 대단하다.
저 엄청 많이 탔어요. 우리 둘이 처음이에요. 저 지리산 소나무로 가봤어요.
어. 천왕문도 가봤어?
아이고, 아이고.
아, 벌써 후들거려. 아이고. 형님. 형님 말로 해주세요.
좋아요.
어. 뒤에서 지금 누가 잡아다니구나.
근데 카메라까지 드시고 안 힘드세요?
십삼이요.
<laughs> 이건 뭐, 어?
부부예요.
아, 부부!
예.
오! 지금 멋진 부부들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들어가, 평지에 들어가.
쉬는 거야?
죄송해요, 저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포카리 꺼내줘, 하면.
그럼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고?
오빠, 나 휴지 좀 꺼내줘. 조금 천천히 살아가겠습니다.
천천히 살아갈 거야? 그럼 뭐 나라가 어떻게 해주겠지?
처음부터 너무 달리면.
어. 야, 역시 결혼한 사람들이라서 말도 잘하네.
와우.
이제 따블 거.
아직 얼마 남았어요? 다, 다 왔어요, 오빠 이제?
그거 따. 금방 가.
이제 다 왔어?
십 분 남았어요?
어, 십 분만.
십 분만 열심히 가면 또 올라가지. 사십 분.
지금 우리 한 시간 이십 분 걸어온 거야? 두 시간짜리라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지금
아니야. <laughs>
딱 사십 대 얼굴이시네.
그니까 십 대 때 얘기를 나으셨어.
진짜.
불쌍하셨겠다.
옛날엔 다 그랬어, 근데.
옛날 그랬어.
그래, 맞아. 옛날 열여섯 살.
오, 총무님.
네?
뒤에 오늘 이 에너지를. <laughs>
오늘 천관산 아기 하나 만들어요?
그렇지. 살아가는 거와 똑같은 거야. 산에 올라가는 거하고.
야, 헛것거리시다.
파이팅!
야, 뭐 먹고 올라왔으면 약간.
뒤에 귀염둥이들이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laughs> 귀염둥이들이. 아, 신혼부부입니까?
네.
아.
남았구나.
저기 연대봉.
아, 뭐 근데 꼭대기가 뭐 별건 없습니다.
별거 없지?
그것처럼 어디 간월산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음.
어, 우리 아까 밑에서 보신 분.
어, 맞다.
어, 안 좋아요.
지금 식사했어요?
저희 라면도 벌써 때렸습니다.
라면도 먹었어요?
와.
와, 이거 뭐 아줌마 아저씨들이. <laughs>
저희 아직 이팔 청춘입니다.
이발 청춘이죠. 예. 멋진 청춘들이야. 예?
아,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네.
우리는 저기서 먹고 왔어요.
숨을 못 쉬겠네.
어, 저기서.
음. 빨리 가요, 연대봉으로.
말아 힘이 안 나.
저희 한 이십 분 더 쉬다 가야 됩니다.
예.
쉬다가 돼요?
저희는 글렀어요. 먼저 가세요. <laughs>
<laughs> 제일 끝났어.
어, 지금 검색해봐야겠어.
예. 구독하세요, 지금.
다바라tv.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선운산 있거든요.
예.
네.
그때 오늘 여러분들처럼 제가 그날 처음 나왔어요.
처음 봤어요?
오, 아, 이제 같이 다니시는.
예?
아, 보자.
지금 두 번 보는 거예요, 그게.
오, 오, 육천 명이야.
오, 육천 명이야.
오, 오,
천 명?
우와.
오. 아, 지리산 갔다 온 거.
오 점 이만. 그렇죠.
와, 이거 십오만이야. 뭐야.
네.
그래.
반방.
친구들하고 수다 떨기. 어?
저 이거
수다 떨기.
어.
되나 근데?
저희 좋아요 눌러주실 거예요?
그렇죠.
사장님 이거 조회수 십오만이면 광고랑 해갖고 쏠쏠하시겠는데요?
좋지. 예?
괜찮은데?
응.
네, 언니.
그래. 야, 지금 연대봉에, <laughs> 야, 천관산 정상에 왔어요, 저분들 지금.
다바라님 저희가 정남 그 맞죠? 정남진.
정남진, 아, 정남진 전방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경복궁에서 경복궁에서 정남쪽으로 우리나라의 최.
음. 아, 우리가 하산할 코스. 금방 갑니다. 한 시간 내려가겠네. 한 시간 안 걸리겠네.